여기 아주 특별한 물건이 있습니다. 바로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다.
주의하세요. 놀라지 마세요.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전원을 짧게 누르면
This feature, please make sure your app is running.
듣기 평가가 시작됩니다. 당황하지 않습니다.
목다.
목소리가 예쁩니다.
다.
전화번호를 물어봅니다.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습니다.
키가 부럽습니다.
키가 백팔십사입니다. 밀리미터입니다. 블루투스 버튼을 길게 누르면 페어링 모드가 시작됩니다.
펜.
연결을 마친 후 설명서는 비행기를 접습니다. 아니, 딱지를 접습니다.
다.
솔직히 그동안 그냥 버리지 않았습니까? 붐쓰리의 자세한 설명이 정말 감동적입니다.
정. 다.
텀블러인 줄 알고 뚜껑을 열어봅니다.
다.
커피를 붓습니다.
물에.
잠깐 띄워봅니다.
다.
고장나지 않습니다. 물에서 꺼내고 나서 패브릭으로 된 겉면에 페브리즈를 뿌려줍니다.
다. 팩. 다.
향긋합니다.
튼튼한.
내구성이 역시 믿음직해 보입니다.
다.
버튼이 큼직해서 할머니도 잘 보일 것 같지 않습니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나이를 더 먹습니다.
나이. 다.
할머니와 친구가 되었습니다. 할아버지에게 혼납니다.
다.
삼백육십 도 원통형 스피커 때문인지 원통합니다.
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손주로 돌아옵니다. 가족은 소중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이제 친구들과 파티 준비를 합니다.
다.
한 번에 세 명 이상 초대 가능합니다.
다. 다.
파티원을 모집합니다.
다.
초록 물약을 준비합니다.
다.
드레스 코드는 패브릭입니다.
다.
파티가 시작되면 원터치로 재생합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일시정지합니다.
다. 일, 두 번.
두 번 누르면 다음 곡이 나옵니다.
손,
손가락 하나로 컨트롤하기 힘들다면 손가락을 두 개 씁니다.
손, 효율적, 소중합니다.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아낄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좋은 음악을 멀티미디어 붐쓰리로 만나. 더 자세한 설명은 롯데백화점 공식 온라인몰에서 멀티미디어 붐쓰리를 검색하세요.
나보세요.